중앙선거관리위원회는 제19대 대통령 선거가 5월 9일 화요일로 정해짐에 따라 주요 선거 일정을 확정했습니다. 먼저 재외선거인 등 신고 및 신청은 선거일 전 40일인 3월 30일에 마감되고 후보자 등록은 4월 15일에서 16일에 할 수 있으며 후보자로 등록하고자 하는 공무원은 4월 9일까지 사직해야 합니다. 선거인 명부는 4월 11일부터 15일까지 5일간 작성하며 같은 기간에 거소투표 신고와 선상투표 신고도 할 수 있습니다. 선거운동은 4월 17일부터 선거 전날인 5월 8일까지 총 22일간 할 수 있으며 공직선거법 개정에 따라 선거 당일에도 인터넷이나 전자우편, 문자메시지를 이용해 선거운동을 할 수 있습니다. 또한 4월 22일까지 전국 8만 7천여 곳에 선거 벽보를 붙이고 4월 25일까지 책자형 선거 공보를, 4월 29일까지는 전단형 선거 공보와 투표 안내문을 발송합니다. 한편 4월 25일부터 30일까지 세계 116개국 204개 투표소에서 재외투표가 실시되며 5월 1일부터 4일까지는 선상투표, 5월 4일에서 5일 이틀간에 걸쳐 전국 3,500여 개 투표소에서는 사전투표가 실시됩니다. 사전투표 시간은 오전 6시부터 오후 6시까지며 5월 9일 화요일 선거 당일은 임시 공휴일로 지정됐으나 오전 6시부터 오후 8시까지 기존보다 2시간 연장돼 진행됩니다. 중앙선거관리위원회는 선거일이 확정된 만큼 완벽한 선거관리를 위해 최선을 다할 것이며 짧은 기간에 진행되는 만큼 유권자들이 관심을 가지고 보다 꼼꼼하게 후보자의 정책과 공약을 따져 선거에 참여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한국선거방송뉴스 민지선입니다.